한번 놀아보자 형들. 전 제육볶음 먹음. 아, 우리 진수 형님 맛있는 거 드셨네. 박만민민 수수 형님께서 점심 먹었냐고 물어보는데 간단하게 먹고 왔습니다 형님. 8 고맙지. 내추럴 8 고마워. 8 고맙지. 요거는 뭐 줄 타야죠 형들.
Whoa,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And if I say it,
줄 한번 타보자 우리 형들아. 0대5 괜찮잖아. 9 고맙지. 아, 내추럴 8 다음 내추럴 90 99. 8 다음 90 99. 90 99 고맙지. 90 99 고맙지. 뱅커가 세다 우리 형들. 자, 우리 형님 누님들 요거 뱅커줄 다같이 먹게 문의 한번 좀 주세요. 야, 저기 구가부터 구타이 고맙지. 타이 best of the best. 타이 아 best of the best. 형들 타이가 좋으면 박수 주세요. 타이가 찰리야 오늘 기분도 좋아 보이고 잘하네. 깊은 삽입이 죄라면 반으로 줄일게 형님. 감사드립니다. 2대0. 눌러 눌러 한 끗 차이면 이기는 거야. 자, 형님들 현재 승률이 1, 2, 3, 4, 5, 6, 7. 자, 줄 먹는 7연승 8연승 올라가겠습니다 형님들. 야, 이거 타이가 촉인데 타이를 못 갔네 형들. 보자 보자 한번 보자. 어떤 식으로 플레이가 될지 보자 보자 계속 보자. 2대1 괜찮지? 아, 오케이. 여기서 꺾이는구나. 여기서 꺾여 베이비. 형들아 여기서 꺾여 베이비. 형들아 여기서 꺾이네. 우리 박만민민 수수 형님께서 롤스로이스 사고 싶다 하는데 롤로 좋죠 형님. 에이스. 에헤이. 야, 난 요거 땄으면 롤스로이스 사러 갈라 했지 나도. 롤스로이스 좋지요 형님. 그게 또 좋기는 해. 아, 소액만 한번 찔러보자. 소액만. 소액 한번 찔러보자 베이비. 우리 형들 7. 아, 타이가 나온다. 여기까지. 막슈 여기까지. 어디 가서 놀까 우리 형들. 우리 형님 누님들 문의 한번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스피드 바카라 K방 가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K방. 자, 우리 형님 누님들 1대1 문의 링크로 문의 한 번씩 주시면은 첫충 10%, 매충 5%, 재충 3%, 연승 연패 올인 이벤트까지 제공해가지고 우리 형님들께 많은 사랑을 제가 드릴 수 있도록 많은 문의를 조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잠깐! 요즘 누가 중고차를 할부로 사요? 할부 월.
뱅커 소소하게 30장만 찔러놓고. 아이씨! 사사고맙지. 이거잖아. 사사고맙다. 이거디. 이게 바카라디. 바카라디, 바카라디. 이게 바카라디. 형들, 이게 바카라지. 50개 한번 질러놓고. 야, 진수 형님이 잘한다 해주시는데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 괜찮잖아. 6대3 괜찮잖아. 눌러. 꾹! 갖고 와. 6 고맙지. 식스뱅카 고맙지. 오늘 뱅커가 나를 먹여주는구나. 야, 보자. 오늘 김치찌개 빨간 거 먹고 왔더니 빨간 게 나한테 쫙쫙쫙 줘버리네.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고맙디. 아, 빨간 거 고맙지. 베이 식스백. 야, 99 6에 3이 붙어버리면은 뭐 어떻게 안 돼, 형들. 알잖아. 6에 3 붙었는데 누가 이길 거야? 못 이겨, 못 이겨. 이길 수가 없어. 자, 700 고정 맞춰놓고 형님들. 자, 방송 시작한 지 10분 정도 됐습니다, 형님. 200만원 바로 수익권 올라갔고요. 미친 수익 방송 내추럴 라인 고맙지. 미친 수익 방송. 우리 형님 누님들 문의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대율을 1%까지 맞춰드리고 있고요. 자, 50개 한번 찔러 넣자. 요 타이밍에 50개 한번 찔러 넣어야죠, 형님들. 박만 민민수수 형님 내추럴 샤샤샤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깊은 삽입 형님이 뭘 아시네. 어제는 제가 뱅커랑 진짜 사대가 안 맞았어요. 야야야, 이거 내리고 올리고 8 고맙지? 8! 정확하게 좋았어. 이거디 이거디 쭉쭉 올라갑니다, 형님들. 쭉쭉쭉 올라가자 올라가자 찰리야.
자, 우리 매니저도 우리 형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하는데, 아, 줄 타는 거지 뭐. 줄방 온 거잖아, 줄방. 장부쳐 에이스 고맙지. 에이스, 에이스. 뱅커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에이스 한 장이면 충분했습니다, 형님들. 에이스 에이스 고맙디. 자, 올라갑시다, 형님들. 자, 요 미친 수익 방송을 시청 중이신 우리 형님 누님들, 눈도 즐겁고 귀도 즐거운 방송 찰리 방송입니다. 자, 7 붙으면 1번이다. 여기 또 6이 붙어버린다. 뒷발 기가 막히게 된다. 뒷발 기가 막히게 돼. 뭐 거는 족족 맞아버리니까 미친 수익 방송이라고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형님들. 자, 50개 고정 맞춰서 가자. 야, 눈이 오히려 아픈데? 야, 우리 형님 또 날 또 배신해버리시네. 눈은 즐겁지 않는 것 같다. 야, 잠깐만. 3대3. 그렇지, 그렇지. 쉽게 쉽게 이기잖아, 형들. 오늘 뱅커 줄이 미쳤구나. 미쳤어. 뱅커 줄이 미쳤어, 우리 형들 베이비. 자, 형님들, 요거 미친 수익 방송 직접 시청 중이신 우리 생방송 보고 계신 우리 형님 누님들 문의 한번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내 빵카라 뭐야? 난 안 쫄아? 오케이, 좀 쫄았어. 오케이, 소액 25만 가져가라 해. 가져가, 가져가. 니 다 가져가라. 니 다 가져라 베이비. 그래, 니 가져라. 자, 플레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형님들. 오랜만에 가는 플레이어. 진수 형님, 와, 해버리시는데 입 좀 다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진수 형님 무기 들어갈 것 같아요. 4대 4대 3 괜찮잖아. 그대로 눌러. 팔구맙시. 야, 줄도 먹고 꺾어 먹고 먹고 또 먹고입니다. 우리 형님들. 꺾어 먹고 나도 먹고 쟤도 먹고 같이 먹고. 30개 한 번 더 기본적으로 타겠습니다. 우리 진수 형님, 와, 900까지 올라갔네 하는데, 아, 형님 뭐 기본이죠, 형님. 기본이에요, 기본. 에이스 대 4면 나쁘지 않아. 뒷발, 야, 이걸 빵카를 만들어? 에이스 36으로. 에이스 36 빵카라 확인. 진수 형님 뒷발 해주셨는데 요게 뒷발이 안 붙네, 형들아. 타이 하나 이렇게 찔러주고 반복 구간 한번 찔러주고 한번 가보자고, 형님들. 보자, 아 보자, 아 보자 보자. 에이스 대, 아, 박수 박수. 미리 박수 주세요.
7 고맙지. 아, 오늘 잘 붙는다, 잘 붙어.